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에 관련된 최신 뉴스를 드린 트로킹 임영웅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가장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어제 저녁에 신곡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설운도 선배님 댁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잠시 후 임영웅은 잔뜩 긴장한 표정으로 서둘러 설운도 선배의 집을 나섰습니다. 곧이어 설운도는 급격히 임영웅의 차를 뒤쫓아 달려갔습니다. 임영웅과 설운도 사이에 논란이 있었던 것일까? 우리는 곧바로 임영웅에게 연락하여 사건을 파악했습니다. 지난밤 임영웅과 설운도 선배가 신곡에 대해 논의하던 중 임영웅이 어머니로부터 전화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어머니와 할머니가 임영웅을 만나러 가던 길에 사고가 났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급하게 전화를 끊고 설운도의 집에 휴대폰을 놓고 갈 정도로 급격히 나갔습니다. 그때도 어머니 임영웅에게 전화가 계속 걸려왔기 때문에 설운도는 휴대폰을 돌려주려고 임영웅의 차를 급히 따라 달려갔습니다. 임영웅 어머니가 계속 전화를 하는 이유는 임영웅이 급하게 전화를 끊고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임영웅을 안심시키기 위해 할머니와 어머니가 다치지 않았다고 알리고 싶었지만 임영웅이 그 말을 듣기도 전에 급히 사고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현재 임영웅의 어머니와 할머니는 건강하시고 임영웅의 집에 당분간 머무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할머니, 어머니가 곁에 있어 안심하고 더욱 든든해서 예정된 일정을 더욱 자신있게 완료해낼 것입니다. 임영웅은 오는 십이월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임영웅을 기대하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임영웅에 대한 최신 소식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가장 뜨거운 뉴스를 놓치지 않게 좋아요, 동영상 공유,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